장민호의 첫사랑. 예술가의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기억. 사랑이라는 세계에 발을 들이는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누군가는 첫 손길을 기억하고 또 누군가는 처음 마음을 흔든 눈빛을 잊지 못합니다. 국민 트로트 신사로 불리는 예술가 장민호에게 첫사랑은 단순한 아름다운 추억이 아니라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바래지지 않는 마음속 깊은 한자리를 차지한 기억입니다. 장민호는 한 인터뷰에서 자신의 첫사랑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. 그는 아직 연예계의 화려함이나 부담을 몰랐던 풋풋한 청년 시절에 첫사랑을 만났습니다. 그 시절은 순수하고 맑았으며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죠. 그녀는 유명인도 아니었고 눈부신 미인은 아니었지만 그의 마음을 울리게 만든 건 그녀의 부드러운 미소와 조용히 귀 기울여주는 눈빛이었습니다. 첫사랑은 마치 시끄러운 일상 속에 잔잔한 음악처럼 다가왔습니다. 둘은 함께 길을 걷고 소박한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아직 다 이루지 못한 꿈을 나누었습니다. 도시의 노을진 오후 속에서 두 청춘은 마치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함께할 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. 그러나 인생은 항상 마음먹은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. 장민호가 예술이라는 길을 선택했을 때 그것은 많은 도전과 고통, 불확실함이 가득한 길이었습니다. 두 사람의 사이에는 점점 간격이 생겨났습니다. 삶의 방향과 가치관, 그리고 책임의 무게가 달라지면서 그 사랑은 끝까지 갈 수 없었습니다. 그들은 조용히 이별을 선택했고 서로를 원망하거나 미워하지 않았습니다. 오직 슬픈 눈빛과 행복하길 바란다는 마지막 인사만 남았습니다. 장민호에게 첫사랑은 긴 슬픔이 아니라 소중한 기억의 일부입니다. 그는 그 사랑을 잊지도 부정하지도 않습니다. 왜냐하면 바로 그 첫사랑이 그에게 사랑이 무엇인지, 마음이 설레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, 그리고 곁에 있는 사람의 소중함을 알려주었기 때문입니다. 그가 후에 부른 많은 노래들 속 어딘가에는 아마도 그 소녀의 그림자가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. 조용한 밤 그를 울렸던, 그리고 사랑을 붙잡지 못해 아팠던 기억의 주인공이기도 합니다. 첫사랑은 이제 곁에 없지만 장민호와 같은 예술가의 가장 진실한 감정 속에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그는 그 사랑을 상처처럼 숨기거나 피하지 않고 늘 고마움과 다정함으로 이야기합니다. 그것은 젊은 시절의 증거이며 조건 없이 사랑하고 계산 없이 꿈꾸고 한 사람에게 모든 마음을 바쳤던 순간의 기록입니다. 오늘날 수많은 관객 앞에서 깊은 감정을 담아 노래할 때면 장민호의 눈빛은 가끔 멈칫합니다. 마치 과거의 메아리를 듣는 듯한 표정으로. 어쩌면 그 순간 그의 첫사랑의 모습이 다시 스쳐가는지도 모릅니다.
더 이상 아프지는 않지만 여전히 가슴을 울리는 그런 기억으로. 왜냐하면 아무리 많은 사랑이 지나가고 새로운 인연이 생긴다 해도 첫사랑은 언제나 특별하고 깊으며 절대 다른 누구로도 대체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. 장민호에게 첫사랑은 바로 그의 인생이라는 사랑의 선율에서 가장 부드러운 서곡이었습니다.